이강인 선수가 허리를 많이 내려오면서 playmaking 역할을 또 병행하는 그런 롤을 한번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중원에서 바로 오, 자, 코앞에서 맞았는데요. 굴절된 공 따라갑니다.
자, 이강인이 네, 이거는 그냥 뒤에서 몸싸움에 밀렸다는 얘기인데
자, 좋은 터치예요. 그리고 넘어집니다. 하지만 반칙 아닙니다. 네, 그대로 끊어내고 있는 대한민국입니다.
역시 아,
정승원, 좋은 연결, 이강인 돌아설 때 잡았습니다. 다시 한번 정승원 싸워주고 이강인에게 배달됩니다.
자, 다시 이겨냈어요. 여기서 이제 왼발.
어드밴티지 길게 오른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자, 완전히 공간 열었습니다.
오른쪽 측면 열렸습니다. 빠르게 따라갑니다. 엄원상, 자, 가운데 황의조 있습니다.
자, 끊어 들어가야죠.
엄원상 넘겨주고 황의조 잡아놓고 아, 때리진 못합니다.
아, 네.
벗어나면서 대한민국의 코너킥입니다.
그렇습니다. 빠른 볼 처리가 안 되면서 역습 전개가 안 될 뻔했는데 그래도 다시 뺏어서 이강인 선수의 그 왼발 한 방이죠. 완전히 공간을 창출했고요. 이제 이 상황에서 황의조 선수가 니어 포스트로 좀 끊어 들어가는 그런 사인이 잘 맞을 때 이건 오프사이드가 됐네요.
네.
네, 상대 주발을 잘 파악을 하고 어, 그 부분에 대해서 대, 대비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강인 선수의 아, 지금 스루 패스.
아, 네. 거의 동일선상이었는데요.
네.
이강인 선수의 멋진 침투 패스. 하지만 황의조 선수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갔기 때문에 플레이를 중단시켰습니다.
자, 이런 찬스는 잘 들어가야죠.
자, 돌았어요.
아, 가랑이 사이 반칙 얻어냈어요.
황의조 사이로 빼주나요? 걸렸습니다만 네, 넘어집니다. 반칙입니다. 이강인 선수가 터치해서 올라갈 때 반칙. 볼 소유를 아주 잘해줬던 이강인.
벤치에서 무관중이기 때문에 이제 하는 소리들이 잘 들리죠.
아, 네. 아주 유려한 볼터치.
네, 선수들 그렇습니다. 쉽게 쉽게 하자는 얘기죠.